400만 원 정도로 산 좋고 물 좋은 <laughs> 이런 투자는 하시면 안 되고요. 제가 좀 방향으로 잡고 있는 투자가 <laughs> 역시 맞는 것 같다.
아이고 대표님, 여긴 또 어딥니까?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제가 4년 정도 전에 경매로 매입했던 토지가 있는 곳이고요. 되게 소액 투자했어요. 400만 원 정도로 가평의 대지를 사서 2년 정도 보유하다가 3배, 300만 원 정도에 팔았던 제 책에도 나오는 그 사례인데요. 실제로 한번 좀 보면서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도 좀 말씀을 드렸으면 해서 오늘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
그러면 여기 지역 밝혀도 되나요?
여기는 가평군 조종면이라는 곳이고요. 보시다시피 지금 계곡 물이 이렇게 흐르고 산세도 좋고 펜션처럼 개발이 되고 있고요. 이 위아래로도 캠핑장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 전형적인 산 좋고 물 좋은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제가 또 관심을 가졌던 곳이기도 하고요.
저거 혹시 농막인가요?
네, 그런 형태로 만들어진 겁니다. 간단하게 큰 돈 들이지 않고 모듈 형태로 해서 6평 내외로 이쪽을 이렇게 다 지은 거고요. 사실상 농막을 펜션처럼 이용하고 있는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되고요. 제가 이 땅에 관심 가졌던 것도 그 당시에 가격이 정말 너무너무 매력적이었던 것도 있지만 최악의 경우에도 40평 정도 되는 짜투리 땅이었거든요. 나무 몇 그루만 심어 놓으면 차박하고 캠핑만 해도 본전은 뽑겠다 싶어서 그래서 이제 투자를 했던 이유도 있었습니다. 이곳이 원래는 불과 한 3년 정도 전까지만 하더라도 풀과 흙과 뭐 묘지 이런 게 있던 곳이거든요. 근데 주변에 개발업자들이 다 개발해가지고 땅을 쪼개서 집을 한 채씩 이렇게 펜션처럼 농막 같은 걸 갖다 놓을 수 있게 분양을 한 겁니다. 당시에 제가 이 물건을 관심 가지고 구글링 해가지고 주변을 좀 판단해보고 주변 지도 어플들을 여러 개를 써서 보니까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을 때는 풀밭이었다고 했잖아요. 묘지가 있고. 근데 그 주변이 이미 파헤쳐져서 개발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했어요. 그래가지고 입찰할 수 있었던 겁니다. 아마도 높은 확률로 이 땅을 개발업자들이 매입을 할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요 앞에 요 땅입니다. 바로 이제 요 땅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좀 평탄화가 잘 되어 있는데 당시 제가 입찰했을 때까지만 해도 묘지가 있던 자리였어요. 분묘가 몇 개 있던 자리였고, 지금은 저렇게 집들이, 농막들이 펜션처럼 이렇게 있지만 그 당시에는 저 앞에 길이 있었어요. 대로로 여기까지 들어오는 길이 있던 그런 땅이었습니다. 이 땅이 30%까지 1,400만 원짜리가 400만 원대까지 계속 유찰됐던 이유는 당연히 분묘 때문이었거든요. 당시 화면하고 지금하고 비교해보면 경매 사이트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분묘가 있고 여기가 허벌판이었고 그냥 흙과 풀만 있는 곳이었어요. 그런데 지금 그 이후에 개발업자들이 주변 땅을 다 매입하고 묘지도 다 정리하고 해가지고 필지를 나눠가지고 이렇게 한 채 한 채씩 팔아서 한 겁니다. 근데 문제는 제 땅은 이 전체 구역에서 가운데에 있었던 거죠. 그러다 보니까 개발업자가 요 땅은 제외하고 일단 그 주변에 연락 가능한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한테부터 먼저 매입을 해서 저 앞을 먼저 분양한 거예요. 그리고 저한테 편지를 보내가지고 매입하고 싶다. 그래서 왔죠. 왔더니 반협박을 하더라고요.
뭐냐면 네 땅은 지금 이 전체 땅의 가운데 있으니까 만약에 나한테 헐값에 팔지 않으면 이 주변을 펜스로 다 쳐가지고 출입도 못하게 만들겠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신사적으로 <laughs> 하더라고요. 지금은 이런 모습인데 여기가 다 허벌판이었거든요. 내가 이 주변 땅을 다 샀으니까 네 땅을 이렇게 다 주변을 펜스를 쳐가지고 고립시켜 버리겠다는 얘기를 하면서, 그러니까 너는 이도 저도 안 되니까 헐값에 팔아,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그 자리에서는 화를 넣고 집으로 돌아간 다음에 전열을 정비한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, 저 땅 저 앞에 저거 보이시죠? 저게 먼저 분양이 됐는데, 예, 저 빨간 게 저 길에서부터 내 땅으로 들어온 <laughs>
빨간 거요? 네. 어, 어, 네, 아, 네.
고양이가 특별 출연하네요. <laughs> 예, 제 유튜브에는 고양이와 파리와 나비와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.
네.
저 앞에서부터 요리로 들어오던 원래 전통적으로 다니던 길이 있었거든요.
음,
근데 그 사람이 주변 땅을 다 매입하면서 저거부터 분양을 한 거예요. 근데 제 입장에서는 뭐냐면 길을 막아버린 거죠. 원래 있던 길을.
어, 아,
근데 길은 법률적으로도 그렇고 현실적으로도 그렇고 아무리 자기 땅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 통행에 쓰던 길은 함부로 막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파고들어서 이미 분양이 끝난 저 사람한테 내용증명을 보내서, 난 그 앞쪽에 있는 땅을 가진 사람인데 네가 내 땅을 지금 통행을 가로막았다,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면서 압박의 내용증명을 보냈죠. 그랬더니 그분이 화가 도 하셔가지고 저를 압박했던 분양업자한테 이게 뭐냐, 길 있던 자리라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, 나 이럴 것 같으면은 이 분양계획 취소다, 뭐 이렇게 된 거죠. 이제 전세가 역전이 된 거죠. 그래가지고 최종적으로는 한 3배 정도인 가격인 2년 정도 전에 매각을 한 그 사례입니다. 아까도 느꼈는데 괜히 팔았나 싶을 정도로 다시 보니까 위치 너무 좋잖아요.
어, 너무 좋아요.
예, 물과 산과 차 한 대 지나가지 않을 만큼 조용하면서 전망도 이 자리가 정말 나쁘지 않네요. 그죠?
네.
전망도 좋고. 그래서 그때도 저는 생각했던 게 최악의 경우에도 분면은 정리되고 있는 게까지는 확인했으니까 뭐 예를 들어 안 팔릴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계획대로 개발업자나 이런 사람들이 안 사주면 여기다가 나무 몇 그루 심고 차박만 해도 되고, 아니면 저렇게 컨테이너 같은 거 한두 개만 갖다 놔도 가평에 서울 근교, 서울에 살 때니까 가평 근처에 사설 캠핑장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또 제 주변에 캠핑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았거든요. 그런 친구들한테 쓰라고만 해도 400~500만 원의 가치는 충분히 할 거라고 생각은 했었고요. 그러니까 오히려 협상이나 이런 것도 좀 여유롭게 임할 수 있었죠. 왜냐하면 지금 내가 이 사람한테 안 팔면은 누가 이 땅을 사주겠어 이런 마음이면 협상에서 지는 거잖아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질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쿨하게 팔았는데 이왕 팔 거 조금 더 버텼으면 <laughs> 더 받을 수도 있었겠다.
네. 그죠.
왜냐하면 전체적으로 딱 이 가운데잖아요. 여기에다가 만약에 제가 시끄러운 개를 갖다 놓는다든지 좀 극단적인 예를 좀 하자면 어깃장을 부리자면 얼마든지 이 주변에 이렇게 좀 한적한 곳에 펜션처럼 살고 싶은 분들을 방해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. 네.
물론 제가 방해를 하지도 않았고 그런 투자가 옳다고 생각하지도 않지만 얼마든지 제가 주도권을 쥘 수 있는, 그때는 제가 멀리 살기도 했고 빠르게 환가한 걸로 결정했었습니다.
네. 똥 냄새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 진짜 똥 묻고 진짜 와.
<laughs> 야, 제 유튜브에서는 여러분, 네.
아, 참.
<laughs> 우리가 신경 쓰였나 보다.
아, 진짜로?
자기 영역에 와가지고. <laughs> 네.
알았어. 야.
너무 많이 말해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은 좀 질리셨을 수도 있지만 누누이 얘기하지만 출구가 확실해야 됩니다. 그리고 plan B가 확실해야지 그냥 누가 여기 물 좋고 산 좋으니까 개발업자가 사주겠지, 사두면 언젠간 좋은 일이 생기겠지, 이런 투자는 하시면 안 되고요.
아.
저 같은 경우는 차박용 캠핑장으로 쓰겠다, 그리고 소액이니까 그런 최악의 경우에 플랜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도 했어요. 필요하다면 이 대지를 농지로 바꿔서 농지연금으로 하는 것도 플랜에 있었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선택지가 많아지면 투자를 좀 더 안정적으로 동시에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거죠.
음.
다음번에도 이런 농지 계속 노릴 건데, 뭐 제주도 쪽에 제2공항이나 한라산 뭐 주변이나 이런 쪽도 저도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고 입찰을 지금 하고 있는데, 다음번에는 조금 길게 보유하면서 정말로 내가 좀 써야겠다, 그런 생각도 드네요.
음.
땅으로 팔았으니까 제가 천 몇백만 원에 서너 배 수익은 올리긴 했지만 팔았지만, 건설이나 건축을 한 다음에 팔았다 그러면 훨씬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사실은 있었거든요.
네.
그때는 제가 직장인이기도 하고 해서 뭐 그렇게까지는 생각은 있었지만 못했지만, 보시면 여기는 다 그렇게 분양이 됐으니까 그 개발업자는 저한테 비싸게 주고 사긴 했지만 훨씬 더 큰 수익을 남긴 사례잖아요.
네.
얼마든지 땅은 굳이 내가 건설 전문가가 아니어도 부지만 제대로 선점을 하면 인생을 바꿀 만한, 적어도 뭐 웬만한 사람의 연봉 정도는 쉽게 올릴 수 있는 게 우리 주변에 정말 많습니다. 이게 경기도 가평에만 있는 게 아니라 부산, 대구, 울산, 광주, 뭐 원주 등등에도 주변에 다 이런 전원주택 수요지가 있을 거잖아요. 그런 토지들이 오늘도 내일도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좀 관심 가지실 필요가 있어요.
계속 나온다는 게 일희일비할 필요 없겠네.
그렇습니다. 토지 투자는 단기간에 성과를 내려고 하시지 말고 내 집 주변의 물건, 내가 좋아하는 지역의 물건을 꾸준히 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공부가 되고 또 수익을 올릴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
땅 계속 사용해 보시니까 어때요? 어떠십니까? 땅 사용해 보시니까 어때요?
저리 가라는 거지.
대표님 이런 과거 사례들 보면서 구독자분들에게 나누는 어떤 인사이트가 있으실 것 같아요.
저는 어쨌든 한 2년 정도는 보유하고 그래 이 정도면 많이 벌었다고 팔았지만, 어떤 의미에서 보면 제가 원래 생각했던 플랜 중에서 장기 보유하면서 내가 쓰려고 했던 거 있잖아요. 제가 이제 비록 서울 생활을 끝내고 제주에서 내려갔다 보니까 그 플랜은 좀 접고 빠르게 매도를 했는데, 만약에 내가 오히려 장기간 보유했었다 그러면 훨씬 더 협상에서 더 우위에 서면서 더 비싼 가격을 받을 수도 있었을 것 같고, 복귀해보면, 아니면 그냥 내가 썼어도 1,400~500만 원 이상의 가치는 훨씬 더 하고도 남았을 거란 생각은 들거든요. 그래서 결국은 투자라는 것이 안 아쉽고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캐파 내에서 확실한 출구가 있는 투자가 정말로 필요하다고 다시 한번 느끼고, 저는 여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다고 쉽게 판 거잖아요. 오히려 큰 돈이 아니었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오래 보유했었더라면 훨씬 더 좋았겠다라는 그런 복귀를 제가 좀 하게 되네요. 많은 분들이 단타로 뭘 자꾸 하려고 하고, 저도 사실 그런 욕심이 있고 수강생분도 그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. 그러나 오히려 모든 투자는 횟수는 좀 적게 가져가면서 장기 보유하면서 좋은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거든요.
농지연금이 대표적으로 그런 상품인 거고, 가평의 대지 사례도 일종의 그런 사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좀 여유를 가지고 자기 캐파 내에서 투자 가능한 금액을 소액으로 가져가면서 좀 긴 투자할 수 있는 거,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거, 그런데 최악의 경우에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출구가 확실한 투자를 제가 방향으로 잡고 있는 투자가 <laughs> 역시 맞는 것 같다, 그런 확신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